어, 내일은 국민가수 응원투표 톱삼 고은성, 이솔로몬, 김희석, 어, 삼 파전. 내일은 국민가수가 오는 십육 일 결승전 일 라운드를 통해 최후의 이 라운드로 향할 톱 세븐을 선발한다. 아, 내일이죠. 내일, 내일 밤. 자, 지금, 어, 톱텐, 어, 이솔로몬, 고은성, 김동현, 어, 박창근, 어, 김희석, 어, 손진욱, 어, 김영흠, 어, 이런 뭐 하동연, 어, 하동연 떨어졌죠, 그죠? 하동연 아니고 손진욱, 김영은, 조현호 이렇게 열 명입니다. 한 분이 빠진 것 같은데. 내일은 국민가수는 결승에 진출한 고은성, 이솔로몬, 김희석, 박창근, 김동현, 이병찬, 아, 이병찬 아직 안 불렀네요. 이병찬, 박장현, 조현호, 손진욱, 김영은 등 십 명을 확정했다. 이들, 이들은 장장 삼 개월의 시간을 거쳐 드디어 영예의 톱 원이 결정되는 대망의 결승전 일 라운드 레전드 미션에 도전한다. 레전드 미션은 지난 준결승전을 통해 뽑힌, 어, 톱텐 멤버들이 대한민국 대중가요계 한 획을 그은 레전드 스타, 어, 백지영, 김범수, 부활, 김태원, 바이브, 어, 기, 어, 윤민수의 노래 중 한 곡을 택한 뒤 이들의, 어, 눈앞에서 직접 노래를 부르는 방식으로, 어, 진행돼 살떨리는 긴장감을 자아낸다. 무엇보다 십 인의 결승 진출자들은 레전드 미션에서 이 라운드 향할 최종 칠 인이 가져, 가려지는 만큼 그 어느 때보다 필사를 각오를 다지며 최후의 일전을 위한 각오, 각오의 노력을 기울였다. 또한 참가자들은 우승자에게 전국 투어뿐 아니라 글로벌 투어가 준비되어 있다는, 어, 역대급 특전을 듣자, 어, 뜨겁게 환호하며 더욱 가열찬 전의를, 어, 불태웠다. 레전드와 마스터들 역시 참가자들 무대를 본 후 내, 내 노래 뺏긴 기분이다. 더 이상 말이 필요 없다. 어, 백 퍼센트 우승이다 등 입틀막 리액션을 쏟아냈던 터. 과연 어떤 레전드 무대가 펼쳐질지 이번엔, 어, 이번에는 또 어떤 순위 대지진이 일어날지 궁금증과 기대감을, 어, 자극하고 있다. 아, 레전드 미션이요.
어, 대국민 응원 투표 톱삼 우승 구치나. 그런가 하면 국민가수가 총 이 주간 생방송으로 결승전을 진행하는 가운데 결승전 일 라운드 마스터 점수와 현장 어, 관객 점수 그리고 어, 실시간 문자 투표 점수를 더해 순위를 매긴 후 총 칠 인의 이 라운드 진출자를 가린다. 특히 실시간 문자 투표 점수가 총점 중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하는 만큼 국민 마스터의 한 표가 어떤 결정적 변수로 작용될지 초미의 관심을 부르고 있다. 현재 대국민 응원 투표 일 위는 이병찬이었다. 이 위는 이솔로몬, 삼 위 김동현, 사 위 고은성, 오 위 박창근, 육 위 김희석, 칠 위 김유하, 팔 위 박장현, 구 위 조연호, 십 위 김영흠, 십일 위 손진욱, 십이 위 임한별, 십삼 위 김성주, 십사 위 하동현이 이름을 올렸다. 아, 대국민 응원 투표는 일 위는 이병찬이네요. 고은성, 이솔로몬, 김희석, 박창근, 김동현, 이병찬, 박장현, 조현호, 손진욱, 어, 김영훈 등 결승 진출자 십 명은 최후의 결전을 앞두고 십 인, 어, 십식, 십색 매력을 드러낸 실시간 문자 투표 동료 인증샷을 공개했다. 지금 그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고은성, 이솔로몬, 어, 김동현, 어, 이렇게, 어, 어, 박창근, 음, 이병찬은 좀 딸릴 거예요. 어, 김희석, 어, 이렇게 되는 고은성, 이솔로몬, 김동현 이렇게 유력할 것 같습니다. 이분 사주를 한번 어, 보고 톱텐, 어, 사주를 어, 뭐 한두 분, 어, 이 시간에 감정하도록 하겠습니다.